네, 반갑습니다. 이창현 팀장입니다. 오늘은요, 어, 부천 도당동에 찾아 나와봤습니다. 집에서 이렇게 도보로 일 분이면 올 수 있는 어, 백만송이 장미공원 유명하죠. 이렇게 큰 공원이 이렇게 산책로가 또 잘 되어 있는 공원이 자리 잡혀 있습니다. 네, 산책을 주로 하시는 분들은 음, 정말 좋은 현장인 것 같아요. 곧 있으면은 예쁘게 장미가 다 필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는 도당동이고요. 원종역, 춘의역, 종합운동장역을 다 이용이 가능하시고, 무엇보다 초등학교, 고등학교가 도보로 일 분 거리에 있습니다. 네, 학세권 정말 잘 되어 있고요. 오늘의 현장은 총 십이 층 건물에 이십칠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 어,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. 지금 절반가량 분양이 어, 끝났고 나머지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고 하니까 아직 여유 있게 층수 선택도 다 가능하실 것 같아요. 현장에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앞에 뭐 도당초등학교, 뭐 도당고등학교 도보로 일 분 거리입니다. 그만큼 학세권이 좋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음, 될 것 같고요. 자, 주차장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층에 보면은 이렇게 자주식 어, 백 퍼센트 공간, 주차 공간도 마련되어 있으니까 네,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전실입니다. 전실 바닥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. 좌측에 일과 소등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우측에 키 큰 장, 신발장 하나 또 준비되어 있고, 어, 상부장 세 칸, 또 하부장 세 칸 되어 있는데 중간에 매립 선반 하나 넣어 주셨네요. 자, 중문 되게 넓게 잘 빠졌는데, 자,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내부로 들어왔고요. 주방 거실 보시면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. 자, 바닥은 지금 전체적으로 스톤 강마루 어, 시공되어 있고요. 자, 냉장고 자리 지금 두 대, 어, 나옵니다. 상부장, 하부장 충분하게 여유 공간 또 준비되어 있고요. 자, 이 집은 삼 구 가스 쿡탑, 어, 마련되어 있고, 자, 사각 싱크볼 크게 준비되어 있고, 식기 건조기까지 이렇게, 어, 달려 있습니다. 밑에 보면은 뭐 밥솥 자리, 뭐 전자레인지 자리 다, 어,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. 디귿자 주방 형태인데, 어, 공간이 넓어서 이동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조명에는 이렇게 라인 조명으로, 어, 들어가 있고, 자, 아일랜드 식탁입니다. 사 인 식사 가능하실 것 같고요. 어, 위에는 또 예쁘게 조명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주방과 대면형, 어, 거실 한번 보도록 할 텐데, 자, 사이즈 먼저 보겠습니다. 지금 창가 자리 사 미터 나오고요. 어, 소파 자리도 거의 한 삼 점 오 미터 나옵니다. 자, 아트월 자리도 거의 한 삼 점 오 미터 나옵니다. 대형 티비 배치 다 가능하고요. 이쪽에는 각종 컨트롤 장치 준비되어 있고, 보니까 강폭 타일입니다. 벽지 강폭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. 천장에 예쁜 또 엘이디 조명 들어가 있고, 자, 좌측에는 실크 벽지로, 어, 마감되어 있습니다. 자, 소파 자리 다시 볼 텐데 사 인 소파예요. 어, 무난하게 어, 소파 다 들어가고요. 창문은 이중창 다 설계되어 있습니다.
제가 지금 이 층을 촬영하고 있는데 앞에 이제 이면도로 끼고, 어, 저, 저 반대쪽에는 이제 뭐 상가인데 앞으로 이제 뭐 높은 건물이 올라올 일은 절대 없으실 것 같아요. 네. 저층이지만 이렇게 막힘없는 거실 view를 볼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일 것 같습니다. 자, 천장에 대용량, 대용량 에어컨 기본으로 또 들어가 있고요. 자, 바로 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방도 마찬가지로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. 어, 킹사이즈 침대 무난하게 들어갑니다. 자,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어요. 그만큼 안쪽에 더 공간이 많이 남아 있다는 거죠. 붙박이장은 요거는 유상 옵션이고요. 만약에 원하시면은 옵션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안방에 또 베란다가 또 있네요. 베란다도 바닥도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공간 보시면은 팬트리 공간인데요. 음, 이거는 이제 기본 옵션입니다. 어, 큰 짐들 같은 거 이쪽에 보관도 다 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. 자, 부부 욕실 보도록 할 텐데요. 화장대가 이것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. 자, 부부 욕실 사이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네, 양변기 세면대 다 되어 있고요. 저 끝에 코너 선반 들어가 있고 블랙 프레임으로 수전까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. 어, 밑에 보면 또 은은하게 어, 조명까지 이렇게 또 들어오고 있고, 안방 욕실 치고는 음, 사이즈가 꽤 괜찮게 잘 나왔습니다. 자, 반대쪽에 어, 일 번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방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. 또 벽지를 또 투톤으로 또 마감을 해 주셨네요. 세련된 음, 모습을 또 연출을 해 주셨고요. 자, 사이즈는 음, 침대 하나는 무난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책상, 그 다음에 책장 이렇게 다 배치 가능하시고, 자, 이 방에도 베란다가 있습니다. 어, 다용도 공간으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. 안쪽에 보면은 이제 수전이랑 전기시설 되어 있습니다. 딱 공간으로 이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보일러는 이쪽에 또 설치되어 있는데 공간이 되게 어, 많이 남습니다. 자, 다음은 메인 욕실입니다. 양변기 세면대 다 준비되어 있고, 자, 안쪽에 샤워 공간인데 유리 파티션 하나 넣어 주셨습니다. 네, 해바라기 수전 다 잘 들어가 있고요. 공간도 어, 널찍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두 번째 방입니다. 여기 벽지는 어, 핑크톤으로 또 마감이 되어 있네요. 자녀방으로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바닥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. 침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요. 자, 책상이랑 책장까지 다 들어갈 만한 사이즈입니다. 외부 발코니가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실외기는 이쪽에 또 빼주셨네요. 어, 천장이 또 막혀 있기 때문에 비 오는 날에도 이쪽 공간 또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. 자, 여러분 여기는요, 어, 도당동입니다. 네, 백만송이 장미공원이 크게 있었습니다. 걸어서 어, 대형 공원까지 어, 도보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. 어, 산책하기 정말 좋으실 것 같고요. 자, 여기는 도당동에 거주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정말 특화된 아파트였던 것 같습니다. 거실 사이즈도 되게 어, 넓게 잘 빠져 있었고요. 타입은 한 세 가지 정도 되니까 여기 말고도 또 다른 타입도 있습니다. 어, 구경 나오셔서 다 같이 한번 어, 둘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입주금은 한 사천에서 육천 정도 필요하고요.
어, 이 세대 같은 경우에는 어, 사억대로 만나볼 수가 있고요. 두 평 이제 작은 타입은 특가 할인이 들어가서 여러분 삼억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현장이었습니다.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. 어, 문의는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